동이 트기 전 강원도 속초 바다 위로 은빛 물결이 번져갈 때 한 장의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다. 붉게 물든 새벽빛을 배경으로 신승태가 부모님과 함께 두 손을 맞잡고 서 있었다. 바다 바람이 옷깃을 스치던 그 순간 사진 아래에는 단열색 글자 아빠 정말 고마워요 가 적혀 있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파장은 거대했다. 올린 지 세 시간도 안 돼 좋아요 사만 개가 폭발했고 해시태그 삽사인 속초의 아들, 삽사인 효심 폭발, 삽사인 트로트 야생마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를 뒤덮었다. 속초항의 등대 불빛이 아직 꺼지지 않은 이른 새벽, 동네 주민들은 웬일인지 모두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소문이 번개처럼 퍼졌다. 신승태가 부모님께 새 집을 마련해드렸대. 골목마다 웅성거림이 가득 찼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폐가처럼 방치되었던 오래된 이 층 양옥이 순식간에 하얀 외벽과 주홍색 지붕으로 재탄생했고 대문 옆에는 신자라고 적힌 금빛 명패까지 달려있었다. 마을 어르신들은 서로 손을 잡고 이 집이 그 집이야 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선물 뒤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역경의 시간이 숨어 있었다. 어린 시절 신승태가 꾼 꿈은 단순했다. 노래로 사람들 마음을 울리고 싶다. 하지만 아버지 신명선은 당시 속초에서도 손꼽히는 무역업자였다. 장남이면 회사 이어받아야지라는 친척들의 눈초리는 매서웠고 가족의 밥상을 무겁게 눌렀다. 사업도 한때는 탄탄했다. 외항선이 들어올 때면 항구 전체가 분주했고 밤늦게까지 컨테이너 불빛 아래에서 근로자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겨울 글로벌 금융위기가 쓰나미처럼 몰아쳤다. 거래처가 줄도산하면서 아버지의 사업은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채권자들이 문을 두드리던 그날 십 대였던 신승태는 집 뒤 창고로 숨어들어 낡은 가야금을 뜯었다. 손끝이 얼어붙을 만큼 차가웠지만 현을 튕길 때마다 그에게는 이름 모를 뜨거움이 피어올랐다. 그러나 어머니는 울음 섞인 목소리로 음악은 사치야라고 외쳤다. 저녁밥조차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아들의 꿈을 지지해줄 여유 따윈 없었다. 아버지조차 처음에는 반대했다. 넌 집안 사정 보잖아. 그 말에 신승태는 방 문을 닫고 한참을 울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포기할 수는 없었다. 새벽마다 속초 앞바다 방파제로 달려나가 파도 소리를 녹음하며 전통 가락과 엮어보았다. 텅 빈 갯바위에서 울리던 그의 목소리는 누구도 들어주지 않았지만 달빛 아래선 오롯이 자신만의 무대가 펼쳐졌다. 그리고 돌연 아버지에게 암 진단이 내려졌다. 말기가 될 수도 있다는 의사 말에 가족은 모두 붕괴 직전이었다. 투병이 시작되자 누적된 채무와 병원비가 겹쳐 집은 경매 직전까지 밀려났다.
그때 아버지는 가장 먼저 아들을 불렀다. 링거줄을 단 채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승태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라. 내가 실패했어도 꿈은 못 막는다. 눈반만큼이나 하얀 병실에서 흘러나온 말은 고스란히 그의 심장에 박혔다. 그 후로 신승태는 서울로, 부산으로, 다시 제주로 전국을 돌며 무대를 섰다. 초라한 지방 행사장에서 국악기 반주가 싱크로 어긋나 관객이 야유를 퍼부어도 그는 끝까지 노래를 멈추지 않았다. 어머니는 매 공연 영상을 휴대폰으로 받아 병실 침대맡에서 볼륨을 최대치로 높였다. 아버지는 마스크 너머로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우리 아들 목소리는 약보다 낫다며. 시간이 흘러 기적처럼 아버지의 병세는 호전됐고 동시에 신승태의 음악도 세상에 빛을 보았다. 퓨전 국악밴드 싱싱에 합류한 그는 가야금과 트로트 리듬을 뒤섞은 파격적인 사운드로 뉴욕 타임스퀘어 야외 무대까지 점령했다. 이어 타이니 데스크 콘서트 영상이 바이럴을 타자 국내 대형 기획사들이 러브콜을 보냈다. 그의 첫 트로트 싱글 사랑불은 발매 첫날 음원 차트를 뒤흔들었고 팬카페 인원은 단 하룻밤에 만 명을 돌파했다. 그러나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화려한 브랜드 모델 계약도 고급 스포츠카 구입도 아니었다. 재기에 성공한 아버지가 이젠 내 꿈 이뤘으니 내 걱정 말라고 했지만 신승태의 귀엔 오로지 하나의 목표만 울렸다. 가족이 다시 속초에서 웃을 수 있는 집. 그는 바로 강원도 부동산 시장을 샅샅이 뒤졌다. 몇 달간 공연 스케줄을 마치고 밤기차를 타고 속초를 오가며 빈 땅, 폐가, 리모델링 가능 주택을 살펴봤다. 첫 현장 답사날, 바닷바람에 철제 대문이 덜컹대는 오래된 이 층 집이 눈에 들어왔다. 낡은 슬레이트 지붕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했지만 집 앞에 기웃거리던 고양이 한 마리가 그의 발목에 머리를 부비며 울었다. 그 작은 체온이 왠지 모르게 아버지의 거친 손길 같았다. 그 순간 그는 마음을 정했다. 매매 계약은 긴박했다. 부동산 중개인은 이 집, 돈만 날려요라며 말렸지만 신승태는 고개를 저었다. 저는 이 집을 살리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을 살리는 겁니다. 그 말에 중개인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계약서를 내밀었다. 공사 기간 동안 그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현장으로 달려가 철거가루가 흩날리는 가운데 공정일지를 꼼꼼히 체크했다. 국외 공연이 겹칠 땐 시차를 무릅쓰고 영상통화로 페인트 색깔까지 확인했다. 창틀을 감싸는 용마루 장식에는 전통 기와 문양을 새겨 넣어 국악의 혼을 담아달라고 주문했다.
내부 계단 손잡이는 아버지의 난간을 대신할 수 있도록 곡선 각도를 완만하게 설계했고 어머니가 다도 모임을 열 수 있도록 남향 발코니에 유리창을 크게 냈다. 드디어 준공날, 공사장 가림막이 걷히자 하얀 외벽 사이로 주홍기와가 번개처럼 빛났다. 속초 하늘 아래 바다 내음이 집 안까지 스며들었다. 신승태는 부모님의 두 손을 잡고 조심스레 현관문을 열었다. 복도 끝, 거실 창호 너머로 동해가 한눈에 펼쳐졌다. 어머니는 눈시울이 붉어져 말을 잇지 못했고 아버지는 깊은 주름 사이로 눈물을 떨궜다. 우리 가족이 다시 집을 갖다니. 그 순간 신승태는 주머니에서 작은 서류 봉투를 꺼냈다. 대출 없습니다. 전부 제 공연 수익과 음원 정산으로 해결했어요. 그는 미소 지으며 봉투를 내밀었다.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등기권리증을 펼쳐보았다. 서류 위에 빼곡히 적힌 아들의 이름을 보는 순간 지난 세월의 고된 기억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입주 첫날 새벽, 신승태는 집 옥상에 올랐다. 아직 페인트 냄새가 가시지 않은 난간에 기대어 새벽 어스름을 바라보며 휴대폰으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다. 아빠, 정말 고마워. 나를 믿어주셔서. 이 집이 우리 가족의 다시 쓰는 시작이 되길. 단 몇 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눈물 난다. 효심이 이런 거구나. 우리도 부모님께 잘해야겠다. 그 숫자는 멈추지 않고 치솟았다. 좋아요 사만 개 달성 순간 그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새벽 바람을 들이켰다. 그날 오후 국내 메이저 언론사들이 속초로 몰려왔다. 트로트 스타의 감동 선물이라는 헤드라인이 전국에 퍼졌다. 팬들은 꽃바구니와 현수막을 들고 속초행 버스에 몸을 실었다. 동네 재래시장엔 신승태 찬양가 가 울려 퍼졌고 점포들은 미리 주문한 현수막을 내걸며 손님을 맞았다. 하지만 이 모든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신승태가 가장 빛나던 순간은 다음 날 아침이었다. 아버지가 새집 마당을 쓸고 있는데 아들이 몰래 준비한 작은 국악 합주단이 골목으로 들어섰다. 장구 대금 오 해금이 어우러진 선율이 바람을 타고 흘렀고 마치 오랜 세월 억눌렀던 가족의 속내가 악보 없는 교향곡처럼 퍼져나갔다. 효심이 터져나온 그 새벽, 좋아요 버튼 사만 번이 눌린 세상 속에서 진짜 빛나던 건 숫자가 아니라 한 가족의 눈물과 미소였다. 그리고 그 눈부신 이야기는 앞으로도 속초의 바람을 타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까지 퍼져나갈 것이다. 아빠, 정말 고마워요라는 열세 글자 속에는 지난 세월의 고통, 희망, 그리고 사랑의 모든 순간이 응축되어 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율이 오늘도 바다 저편에서 은은히 울리고 있다.